토익 Part five.
실전 모의 테스트와 해설 및 빈출 단어 학습.
Question one hundred eleven.
정답은 B. Crush입니다. 이 대형 프레스는 돌을 매우 고운 모래로 부수는 데 사용되며 그 모래는 혼합물을 강화하는 데 사용됩니다. Be used to 동사 원형은 뭐뭐하기 위하여 사용되어진다는 뜻이므로 원형인 crush가 적합하다. 단어 체크.
Used to 동사원형.
과거에 하곤 했다.
Be used to 동사원형.
하기 위하여 사용되어진다.
Be used to aim.
하는데 익숙해지다.
Crush.
으깨다.
Crash.
충돌, 추락.
Press.
프레스 기계, 언론, 누르다.
Press conference.
기자회견.
Fine.
미세한, 벌금.
Strengthen.
강화하다.
Compound.
혼합물.
Squeeze.
쥐어짜다.
Impress.
인상을 주다.
Question one one two.
정답은 C, against입니다. 그는 버스를 잡으려고 뛰어갔다가 놓친 뒤 숨이 너무 차서 다음 버스가 올 때까지 가로등에 기대어 서 있기만 했다. Against는 기대어라는 뜻으로 가로등에 몸을 기댄다는 문맥에 정확히 들어맞습니다. 단어 체크.
Lean.
기대다.
Lamppost.
가로등.
Wind.
바람.
Wind wound wound.
실등을 감다.
Find, found, found.
찾다, 알게 되다.
Found, founded, founded.
설립하다.
Bind, bound, bound.
묶다.
Bound, bounded, bounded.
튀다.
Grind, ground, ground.
갈다.
Ground, grounded, grounded.
외출을 금지시키다.
Question one hundred thirteen.
정답은 B sharp입니다. 다음 달 몇몇 원자재 가격의 급격한 상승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므로 지금 가능한 많이 비축해 두어야 합니다. 급증이라는 표현으로 sharp increase로 암기하자. 단어 체크.
Raw.
날 것을.
Material.
재료, 자료, 원료.
Raw material.
원료, 원자재.
Stock.
주식, 재고.
Stock up.
비축하다.
Out of stock.
품절.
Minor.
사소한, 소수의 미성년자.
Major.
주요한, 다수의 전공.
Vertical.
수직의 세로의.
Horizontal.
수평의 가로의.
Precarious.
불안정한.
Question one hundred fourteen.
정답은 A, intend입니다. 나는 해리슨의 계획이 무엇인지 전혀 모르겠지만 제안된 변화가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그만둘 생각이다. Intend는 할 의도가 있다. 계획하다라는 뜻으로 문장에서 미래의 의도를 표현하기에 적합합니다. 단어 체크.
I have no idea.
난 모르겠다.
Tend to.
하는 경향이 있다.
Intend to.
의도하다.
Attend to.
주의를 기울이다.
Attend on.
시중들다.
Attend.
참석하다.
Pretend to.
인척하다.
Contend.
경쟁하다, 다투다.
Foresee.
예견하다.
Plot.
음모를 꾸미다, 줄거리.
Question one hundred fifteen.
정답은 C, while입니다. 비록 지금은 비쌀지만 이 모델은 많은 해 동안 수리 없이 신뢰성 있게 작동하기 때문에 매우 비용 효율적임을 증명할 것입니다. While은 뭐뭐하지만 또는 반면에 라는 뜻으로 while이 적합하다. 단어 체크.
While.
이지만 반면에.
Whereas.
이지만 반면에.
Prove to be.
로 판명되다.
Turn out to be.
로 판명되다.
Operate.
작동하다, 운영하다, 수술하다.
Reliably.
신뢰성 있게. 구독, 좋아요 누르고 다음 문제 계속 함께해요.